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넷째 주에 나온 신제품 figure 중에 제 눈에 띄는 제품을 소개하는 시간. 첫 번째 제품은 후류에서 만든 하츠네 미쿠 누들 스토퍼 토끼귀 후드 일본 내수용이 되겠습니다. 쿄마샵에서 24,000원에 예매 중이고 올해 말에서 내년 초에 입고될 예정이고 높이는 14cm가 되겠습니다. 다리 하나를 들어 올린 저 자세는 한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세 중에 하나죠. 의자 위에 앉아 있거나 혹은 소파를 등받이로 하고 있을 때 저런 자세를 많이 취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흥미로운 제품이 아닐 수가 없고요. 후드에 좀 과도하게 큰 토끼귀가 달려가지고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이런 포즈의 피규어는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 개 된다면 구매를 하고 싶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음 제품도 미쿠고요. 세가에서 만든 Luminasta 2024 크리스마스 버전이 되겠습니다. 쿄마샵에서 26,000원에 예매 중이고 내년 초에 입고될 예정이네요. 높이는 19cm고요. 지금이 한창 더울 여름이지만 겨울철을 대비해서 미리 이런 제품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쁘게 잘 나왔는데 다만 눈을 자세히 보면은 눈동자 동서남북 방향에 다 흰자가 보이면 보통 사륜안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사륜안은 굉장히 무서운 눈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약간 무서운데 그래도 미쿠가 무서울 리가 없죠. 다음 제품도 역시 세가고요. 청춘돼지 시리즈에 나오는 사쿠라지마 마이 desktop decorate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쿄마샵과 피규어 팜에서 25,000원에 예매 중이고요. 높이는 17cm이고요. 그동안 사쿠라지마 마이는 거의 바니걸 복장으로 피규어가 다양하게 나왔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다리가 길어 보이게 포즈를 취하고 있고 얼굴을 자세히 보면은 그동안 나왔던 마이보다는 조금 더 성숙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역시 같은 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 코가 토모에 이런 캐릭터가 있었는지 애니를 본 지 하도 오래돼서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동시에 예매가 들어갔습니다. 사쿠라지마 마이에 비해서는 인기가 좀 덜해서인지 이 사진의 다리 밑부분이 잘렸어요. <laughs> 제품을 보여주려면 전체를 다 보여줘야지 이렇게 일부만 보여주는 게 어딨어. <laughs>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깝네요. 자, 다음 제품은 굿스마일 컴퍼니에서 만든 니드걸 오버도즈 POP UP PARADE L 사이즈 초절정 귀요미 천사 초텐짱이라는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천사 건담에서 80,000원에 예매 중입니다. 다른 샵에서는 최대 87,000원까지도 예매하는 걸 봤어요. 영상을 업로드하는 날짜 기준에서 가장 저렴하게 예매하는 곳을 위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조금 더 싸게 예매하는 곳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제가 댓글로 정보를 남기고 있거든요.
예쁘기는 한데요. 리본 같은 가느다란 머리가 파손의 위험이 있어 보이고요. 사이즈가 22cm면 되게 작은 피규어거든요. 작은 데 비해서 가격이 좀 비싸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세가에서 만든 Luminasta 초텐짱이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귀염 뽀짝이라는 말을 요즘도 쓰나? 이제 좀 유행 지난 말 아닌가? 아무튼 피규어 팜에서 30,000원에 이거는 입고가 완료된 제품이고, 분명히 동일한 캐릭터인데 제품의 재질이나 분위기가 약간 달라 보이죠. 어느 제품이 더 낫다라고 말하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은 두 제품 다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후류에서 그동안 슈퍼소니코 피규어를 여러 개를 만들었었는데 색깔이 다른 버전이 계속해서 생산이 되다 보니까 저도 너무나 헷갈리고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실 블랙은 바니걸의 기본 색상이기 때문에 블랙이라고 따로 색깔이 표시가 되지는 않습니다. 천사건담에서 25,000원에 예매 중이었던 게 현재는 품절이 된 상태고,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레드 래빗 버전이 있습니다. 동일한 포즈의 색깔만 검정색에서 빨간색으로 바꾼 경우가 되겠고요. 쿄마샵에서 22,000원에 예매 중이었으나 현재는 품절이 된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부터 보시면은 동일한 BiCute 바니인데 포즈가 좀 달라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두 제품은 오른팔을 들어 올리고 있고, 왼쪽에 있는 세 제품은 왼팔을 <laughs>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블루 래빗 버전은 레비츠 컴퍼니에서 27,000원에 입고 완료가 된 상태예요. 그 다음에 화이트 펄 래빗 버전이 있고요. 동일한 포즈의 색깔만 흰색인 거죠. 쿄마샵에서 25,000원에 올해 말에 입고할 예정이라고. 마지막으로 핑크 버전이 있는데요. 따빼몰에 25,000원에 현재 입고가 완료된 상태인데, 슈퍼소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달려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품 색상에 따라서 팬들의 선호도가 좀 다를 수가 있죠. 제가 볼 때는 슈퍼소니코는 바니걸 복장으로 나왔을 때 기본인 블랙 색상이나 핑크 색상이 제일 잘 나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포즈인데 색깔만 다른 거를 사는 거는 돈 낭비다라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나는 컬렉션을 무조건 모아야겠다, 색깔이 다르면 느낌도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다 사실 수밖에 없겠죠. 자, 다음 제품은 반프레스토에서 만든 2.5차원의 유혹 펜프레 피규어 노노와 키사키 아리아, 두 개의 캐릭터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끔 되어 있어요. 피규어팜에서 23,000원에 예매 중이고 올해 말에 입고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펜을 세워놓는 용도의 피규어인데 사실 펜을 꼭 세워둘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펜이 포함이 되지 않는다라고 <laughs> 써 있어서 우리가 사진상에서 보는 펜의 정확한 두께를 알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여러분이 쓰신 아무 펜이나 이렇게 꽂아두면 제대로 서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단정한 교복 차림의 여학생 예쁘네요. 근데 치마에다가 발목이 높이 올라오는 운동화를 신는 거는 약간 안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키사키 아리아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금발머리 뭐 이런 느낌이죠. 이 친구는 펜을 공중에 들고 있어요. 어쨌거나 캐릭터를 세워놓는데 펜 꽂이용으로 동시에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뭐 구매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고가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제품은 굿스마일 컴퍼니에서 만든 하츠네 미쿠 Feat 요네야마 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7분의 1 스케일이고요. 미쿠가 여신 같은 느낌으로 뒤에 세워져 있는 이런 재질은 실제로 금속을 사용하지 않았나 싶고요. 머리카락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현재 이 제품은 여러 사이트에서 동일한 가격에 현재 예매 중인데요. 예매 날짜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내년이 아니라 내후년이에요. 2026년 1월에서 2월 중에 입고될 예정이라고 해요. 크기는 무려 34cm나 되는 대형 피규어고요. 아마 이 제품은 전용 케이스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전에 시청자분들이 의견을 주신 것 중에 같은 제품이 여러 사이트에서 동일한 가격에 예매 중일 경우에는 그걸 전부 다 표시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시험 삼아 6군데 쇼핑몰을 다 적어봤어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많아요. 이 한 칸에 쏙 안 들어가니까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 제가 요거 일일이 다 적는데 좀 귀찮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표시하는 게 좋아요 라고 하신다면 앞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가끔 가다가 보이는 초고급 미쿠가 되겠는데요. 요게 원작 일러라고 합니다. 이 느낌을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거를 굿스마일이 해냈죠. 저는 가격적인 부담이 좀 커서 구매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미쿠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기념비적인 제품 구매를 하셔야겠죠. <laughs> 다음 제품은 프링에서 만든 벽람항로 브레머튼 애니버서리 바니 버전 유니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코믹스 아트에서 37만 6천원이라는 고가에 예매 중이에요.
내년 3월에 나올 예정이고요. 높이는 45cm입니다. 벽람항로의 브레머트는 벌써 여러 번 피규어로 만들어진 걸로 아는데요. 나오는 피규어마다 전혀 다른 느낌을 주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현재 굉장히 많은 바니 피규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프링은 거기에 절대 흔들리지 않고 독특한 스케일과 퀄리티를 고가 정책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앞으로는 10만원 이상의 바니걸은 이제 구매를 하지 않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점점 저가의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고, 재작년부터인가 바니걸 캐릭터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니걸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노출도가 많은 의상이라서 그런가? 나중에 혹시 할인 이벤트 같은 거 해가지고 돈을 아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구매를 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성인 피규어고요. 로켓보이에서 만든 킨타 오리지널 일러스트 다크 엘프라는 제품이에요. 6분의 1 스케일이고요. 레비츠 컴퍼니에서 33만 8천원이라는 고가에 예매 중입니다. 올해 말에 입고할 예정이고요. 높이는 31cm예요. 사실 요런 느낌의 캐릭터는 예전에도 몇 번 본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밧줄 같은 걸로 몸을 둘둘 싸고 있기는 하지만 그냥 누드예요. <laughs> 누드다 보니까 중요 부위를 허옇게 표시를 해놨는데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싶어서 제가 안전제일 마크를 붙였고요. 재밌는 거는 레비츠 컴퍼니에 로그인 없이 그냥 접속하시면 안전마크가 없는 사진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몸매도 좋고 얼굴도 예쁘고 노출도가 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섹시하고 여력이 된다면 구매를 하고 싶은 제품이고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 중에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